Introducing Hong Jun Yo. Round one.
아까도 거기서 얘기한 것처럼 기쁘지가 않네요. 이게 뭐 격투기라는 게 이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누굴 이기느냐가 더 중요한 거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사실 제가 모르겠어요. 대회사 쪽에 제가 너무 신뢰되는 말을 한 것 같아서 그 부분은 조금 죄송하긴 한데 어쨌든 그냥 저의 그 느낌을 얘기를 하자면은 뭐 당연히 이겨야 되는 그런 시합들은 좀 네, 별로 기쁘지가 않네요. 네. 근데 저번은 그래도 어떻게 보면 체급은 맞았거든요. 그리고 저도 라이트급으로 올라와서 하는 거는 그때가 두 번째였기 때문에 어쨌든 체급을 변경함에 있어서 그렇게 전적이 작은 선수랑 한다는 거에 저도 어느 정도 납득이 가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때는 괜찮은데 이번에는 상대가 안 구해졌다고는 하지만 그렇다고 체급이 이렇게 안 맞는 상대랑 하는 게 정말 하기 전부터도 그런 생각 많이 들었지만 막상 또 이렇게 하니까 좀 현타가 오고요. <laughs> 끝났는데. 네. 제가 선수를 하면서 그때 아직 UFC를 못 갔잖아요. 제 한계가 그거를 국내용 뭐 이런 말 많거든요. 그러니까 저도 제 한계가 지금까지 제가 못 넘은 한계라고 생각하는데 만약에 제가 그거를 넘을 수가 없다면 저도 이제 선수로서의 가치가 이제 더 높일 수가 없다면은 저도 이제 나이가 어느 정도 찼으니까 더 이상의 발전 가능성이 없다고 판단을 하고 그만두는 게 맞다고 생각하면 사실은 저번에 RTU 나갈 때 이 마음이었거든요.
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못 넘어서면 이제 그만둬야지 했는데, 이게 또 사람이 뭔가 아쉬움이 있더라고요.
아, 그쵸.
그때도. 네, 뭐 말하자면 변명이고 어쨌든 그래서 나는 정말 이번에 진짜 마지막으로 그때처럼 한계를 조금 느끼면 그만둬야지. 마지막 한 발인 것 같습니다. 나이도 그렇고. 오히려 채찍질이 아니고 지금은 마음이 편합니다. 왜냐면 네, 이제 여기서 지면은 사실 난 UFC 못 가는 사람이다라고 제가 납득을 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.
아, 그래요?
왜냐면 제가 어리면 그런 생각 안 하죠. 근데 나이도 지금 한국 나이로 34이니까 34도 늦었죠, 사실 UFC 가기에는.
음.
근데 마지막으로 미련 남기기도 싫고 아직까지는 나는 그래도 할 수 있다. 나는 그러니까 연습 때는 잘하거든요. <laughs> 스파링 때 잘할 테니까 그 부분에 아직 미련이 남아서 아직까지 내가 할 수 있다고 믿으니까 마지막으로 도전해보자는 심정이고, 만약에 또 도전했는데 뭐 센 상대한테 뭐 아무리 센 상대를 만나도 지금 UFC 선수가 아니잖아요.
어, 어,
그런데 그런 선수한테 진다는 거는 나는 그 한계를 깨기는 좀 힘든 것 같다라고 제가 납득이 될 것 같아서 마지막 한 발, 네, 그런 상태입니다. 국내 선수랑은 좀 뭐 하기가 싫네요. 근데 모르겠어요.
어,
이제 여기 너무 오래 있다 보니까 다 또 아는 적이고. 네, 근데 오늘 사실 이 명분도 만들어진 게 재현이가 이번에 졌기 때문에 아마 제 다음 상대는 그 상대가 되지 않을까. 사실 여기서 이길 만한 선수가 있을까요? 한국에서? 그러니까 어쨌든 저는 강한 상대라 생각합니다. 제가 딱 원하는 상대인 것 같습니다. 네, 재현이가 진 게 너무 아쉽긴 하지만 그 말한 게 한 번 하고 말겠다는 게 아니고 제가 이제 강한 상대를 이기면 계속 가는 거죠.
오.
<laughs> 그러니까 제가 한 말은 제 한계를 못 여기서 한 번 더 진다는 거는 제가 어쨌든 그 한계를 만났을 때 그걸 못 넘어선 거잖아요. 한 번 더 무너지는 거잖아요. 그러면 이제는 나는 그만둬도 납득이 된다, 내 실력에 대해서. 뭐 그런 상황입니다. 근데 그게 아니고 제가 계속 이겨나간다면 나는 그걸 증명해 나가는 거기 때문에 제 가치를 계속 하는 거죠. 저는 진짜 열심히 했다고 생각하거든요. <laughs> 선수 생활 하는 동안 네, 후회 없이 했지만 그래도 이게 지니까 계속 미련이 남는데, 근데 나이가 차서 이제 어느 정도 나이가 찼기 때문에 여기서 한 번 더 미끄러지면 이거는 저도 그냥 받아들여지니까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.
그래서 나이 때문에 사실 마지막 도전이라 생각하는 겁니다. 객관적으로. 근데 저는 이제 제 벼랑 끝에 서 있거든요. 뒤가 없거든요. 그래서 오히려 이렇게 되니까 그 전에는 뭔가 나는 여기서 꼭 이겨야 되니까 하는 여기서 부담감이 좀 있었거든요. 근데 오히려 되게 지금 마음이 편해요. 지면 내가 내 실력 여기까지인 거라고 생각하니까, 그렇게 생각해버리니까 센 사람이 이기는 거지 뭐 그냥 이렇게 되니까 마음이 편합니다. 그러니까 저는 잃을 게 없는 사람이라 그냥 자신 있게 막 할 거라서. 네. 솔직히 오늘의 승리가 자랑스럽진 않습니다. 어쨌든 다음번에는 강한 상대랑 싸워서 좀 더 제대로 된 격투기 시합을 할 생각이니까 응원 많이 해주시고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.
알겠습니다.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